음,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주제는 주님께서, 성령께서 영적인 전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음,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영적 전쟁, 참 광범위하죠. 영적 전쟁이라는 게 참으로 아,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또 우리가 접한 그런 환경과 모든 설정된 각자의 위치와 환경에서 이 참으로 영적 전쟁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렇죠.
치열하죠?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이 영적 전쟁 속에서 우리는 천국을 맛보기도 하고 지옥을 맛보기도 하고 매일의 삶에서 참으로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그 안에서 참으로 이 사단의 영들과 어? 사단의 영들과 치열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영적 전쟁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은 참조하실 성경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어, 그리고 음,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참조하시면 되는데 우선 음, 저희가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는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치열한 이 영적 전쟁 속에서 살면서 얼마나 많은 갈등과 우리의 삶 속에서 고민과 이 또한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얼마나 또한 많은 좌절을 느끼면서 오늘날까지, 오늘 우리가 이 시간까지 오기까지도 얼마나 많은 치열한 이 공중권세를 잡는 마귀 사단의 영들과 싸우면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아, 겪으면서 이 시간까지 왔습니까? 치열한 영적 전쟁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또한 이 시간까지 우리는 강인함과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참으로 이렇게 죄사함하고 자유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여서 이 영적 전쟁을 일으키는 그 존재는 과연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또한 깊이 있게 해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있는 음? 영이 성령의 영과 이 마귀 사단이 주는 영이 두 가지 영으로 우리가 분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멘.
음? 행복과 불행이 따로 존재하지 않듯이 이 사단의 영과 우리 영적인 성령의 영이 함께 존재한다고 봅니다. 성령의 영과 어? 마귀 사단이 주는 영은 따로 분리되지가 않고 항상 우리와 항상, 음? 항상 그 어떠한 순간에도 같이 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서 과연 승리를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각자의 심령에서, 이 나의 마음에서부터 비롯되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나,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임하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어떻게 해야 과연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나 라는 생각을 날마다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나의 삶 속에서 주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음? 기도를 드리면서 과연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무엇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야 되냐, 음? 과연 무엇을 위하여서, 음?
음.
무엇을 위하여서 살아야 되며 어떻게 해야 영적 전쟁에서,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가 라는 그런 크나큰, 음? 아주 큰 음? 강권을 주십니다.
음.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에베소서 십일 장, 어, 육 장 십일 절에서도 말씀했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고는 이 마귀 사단이 주는 간교에서, 마귀 사단이 주는 그런 시험에서 우리가 이길 자가 없다는 사실이죠.
음.
그렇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세상과 싸워 이길 힘이 없습니다.
아멘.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한 인격체가 아니잖아요. 음? 죄성으로 덮여있는, 어? 죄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죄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아멘. 아멘. 아멘.
음.
태어나서. 음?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귀의 간계를 이기고 마귀의 모든 궤휼과 시험에서 다 이기고 어? 말씀으로 무장하기 위해서는 영적 전쟁에서 그리하여 치열하게 우리가 펼쳐지는 이 펼쳐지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멘.
음.
마귀 사단이 주는 것을 참으로 우리가 이길 힘이 없어요. 연약하잖아요. 우리 존재는 연약하잖아요.
예. 음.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연약하기 짝이 없는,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들이잖아요. 주님을 정말 의지하지 않고는, 진정한 인격체이신 우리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는, 의지하지 않고는 한순간도 우리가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잖아요.
아멘.
인정하시죠?
아멘.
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자나 깨나 자나 깨나 항상 주님께, 주님, 저는 참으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음.
주님께 내어 드릴래야 드릴 것이 없습니다. 다 죄성으로 덮여 있어서 우리 속은 참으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도 없는 그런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우리 모두는.
아멘.
주님의 그 광채 빛난 얼굴을 그 바라볼 수도 없는 죄성을 띈 존재들이잖아요.
아멘.
감히 어떻게 주님의 얼굴을 우리가 볼 낯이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하나하나 머리털까지 세심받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심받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태어나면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우리까지 그 많은 우리가 버렸던 모든 살아온 삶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성으로 가지고서는, 우리의 생각만 가지고서는 주님의 그 얼굴을 바라볼 자격조차 없다는 그런 우리는 나약한 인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나기 위해서는, 성령의 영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참으로 주님의 주시는, 입혀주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저는 오늘도 실감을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실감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 전신갑주를 입어야지만 우리는 마귀 사단의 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지 않고는 각자 자기 자신이 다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고 어? 나의 힘을 의지하면 그거는 참으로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길 힘이 없더라고요. 어? 이길 힘이 없어요. 나의 힘으로, 나의 생각과 나의 지혜대로 내가 살아온 어? 나름대로 각자의 포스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살아오신 그런 삶이 있고 다 응? 나름대로 지혜와 명철이 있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어? 하지만 그거는 참으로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이 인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나의 지혜와 나의 명철, 나의 생각, 내가 살아온 삶이 그래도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그래도 어? 나름대로 그래도 어? 지금까지 이날 이 시간까지도 열심히 달려왔는데, 누구보다도 열심히 달려왔고 누구보다도 생활을 해왔는데, 그래도 내가 어? 나름대로 그래도 참으로 응? 세상에 이런 헛된 삶을 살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살았노라고 살았다 하지만 그것이 과연 우리 주님 앞에 얼마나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는 각자의 이 마음속을 돌아보면 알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영과 육의 치열한 싸움이 계속되듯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죠? 앞으로도 우리 주님 만날 그날까지도 어? 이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날까지도 영과 육의 치열한 싸움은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말씀의 전신갑주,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고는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네.
아멘.
반드시 반드시 기억하시고 인지하시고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인정하는 삶,
네.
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삶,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근데 그 인정이라는 게 또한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내 자신을 쳐서 부수지 아니하고는 주님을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지. 아멘.
어? 저도 자아가 강해가지고 자아가 강합니다. 생각이 강해요. 주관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항상 이제 흐트러짐이 없이 나름대로 완벽주의에 가까운 그런 <laughs> 성격이다 보니까 항상 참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갈등도 많이 빚었어요. 저희 가족들과도. 어? 저희 남편도 당신 너무 이렇게 잠깐 따지는 성격이야. <laughs> 그냥 뭐 하나 넘어가는 게 없어. <laughs> 저더러 그럽니다.
<laughs>
<laughs> 어? 아니 사람이 좀 그냥 그냥 좀 이렇게 넘어가고 좀 그래야지 뭐 그렇게 맨날 따지냐.
에,
그렇지.
어?
아,
우리 애들도 아 엄마는 맨날 이렇게 피곤하게 자꾸만 그래. 아주 그냥 좀 넘어가 그냥 어?
에,
이렇게 하는데 <laughs> 저희 남편 말이 저더러 당신은 뭐 한번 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근성이 있대. <laughs> 무슨 진돗개 셰퍼드도 아니고 끝을 보려고 한다는 거지.
아,
어,
끝을. 아 사람이 그냥 좀 이렇게 누구나 실수도 하시고 그런 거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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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기도 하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응?
그렇지.
아 그래 그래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게 인생인데 가족들 간에도 그냥 좀 이렇게 넘어가면 어때서 뭘 하나 이렇게 다 따지냐.
음,
저더러 피곤하대요. <laughs> 우리 남편이. 우리 애들이 <laughs> 피곤하대. 아 엄마는 너무 피곤해. 왜 이렇게 자꾸 따져. 어? 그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따진대. 그래서 아니 이건 내가 뭔지 따졌냐. 그냥 이렇게 물어본 거지. 이게 뭐가 따진 거야.
음,
사람이 근데 일을 정확하게 하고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어?
음,
긴가민가 하지 말고 뭐든지 좀 분명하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에서 응? 가족들한테도 다시 물어보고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바로 설명을 해주면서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렇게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엄마는 선생님 같다는 거야. <laughs> 항상. 그리고 피곤하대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봅니다. 저녁에 주님 앞에 잠들어 기도를 하면서 아 주님 제가 따지는 성격이라는 그게 아닌데 저는 있는 그대로 이게 잘못한 거 그 잘, 어? 바로 잡아주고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다 이렇게 알려주는 건데도 왜 우리 식구들은 나보러 따진다 그럴까? 어? 그래서 가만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음? 제가 주님을 인정한 게 아니라 제 자신의 제 자신의 생각과 저의 지혜와 명철을 더 의지를 했던 거예요.
그렇지.
알고 보니까
아, 맞습니다.
네.
주님을 인정을 했으라면은 다 뭐든지 사랑으로 덮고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아멘.
사랑으로.
우리 주님께서 정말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십자가에 돌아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위하여서 다, 어? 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다 쏟아 주셨는데 나는 과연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어? 정말 그 하나하나 다 이렇게 따지면서, 어? 정죄하면서, 어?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laughs> 제가 그랬나, 어?
잘나기 잘났지.
싶은 생각에 회개가 나오더라고요. 어? 회개가, 응? 회개가 나오더라고요.
음.
참으로, 응? 주님이, 어? 정말 아무리 지혜와 명철이 있고 아무리 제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많은, 응? 세상적인 지식과 명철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 우리가 주 안에서도 서로 사랑한다, 뭐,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늘 말씀을 이렇게 하고 서로 이렇게 참 덕담도 많이 하고 하지만 우리 속에 정말 울리는 그 진정한 메시지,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도 같다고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멘.
사랑이 없다면 제 아무리, 어, 정말 오늘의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어, 말씀으로 무장하고 찬양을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진짜 빛나는 사역이 되려고 노력을 하면서 이게 달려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정말 사랑이 없다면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치열한 전쟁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응? 입을 수 없을, 있을 뿐만 아니라, 응? 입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마음에 정말로 겸손의 이 사랑이 없으면은 모든 것을 품고 넘어갈 수가 없고, 제가 예전에 그랬던 거죠. 어, 가까이서는 우리 식구들부터, 아유 당신은 이렇게 이렇게 왜 그렇게 해? 맨날 이렇게 뭐 하는 게 확실하게 하는 게 없어. 뭐든지 좀 하려면 정확하게 확실하게 뚜렷하게 탁탁탁탁 좀 하고, 어? 그렇게 흐지부지 그냥 우유부단하게 긴가민가 하지 말고 이게 좀 탁탁탁탁 체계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일을 하고, 어, 너네들도 왜 그렇게 일을 그냥 덤벙덤벙 이렇게 이렇게 하느냐, 좀 잘 좀 이렇게 하지. 어? 잔소리가 좀 많았던 것입니다.
음.
다 제가, 제가 이제 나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내 생각이 먼저 우선이었기 때문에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주님을 먼저 인정하는 삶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산다 하고 믿음의 삶을 또한 산다고 하고, 어?
음.
다 이렇게 시간 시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오늘 이 시간까지 왔지만 그래도 이게 주님 보시기에는 아니었던 거죠. 아니었던 거죠. 저의 명철을 의지했던 거죠. 나의 지식을 이제 의지하고, 어? 내가 그래도 나름대로 그래도 저, 나, 저도 나름대로 어디 가서, 어? 빠지는 성격은 아니고 뭐든지 확실하게, 음?
예.
그래도 나름대로 똑소리 소리 듣고 살아왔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항상 어디 가서나 반듯하게 흐트러짐이 없이 확실하게 뭐든지 항상 열정을 가지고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인드로, 긍정의 마인드로 이렇게 또한 살아왔기 때문에 저희가 볼 때는 모든 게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흐지부지 할까, 믿음의 사역자들 분들도 아유 저기 왜 이렇게 좀 답답하다, 뭐 어쨌다 이런 생각도 많이 이렇게 해봤지만 그런 것들이 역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의지하기보다는 저의 생각과 음, 저의 생각과 이 사고관념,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기준에 맞추어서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고 음, 그랬기 때문에 아, 이거는 주님 보실 때 아니다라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된 거죠. 그래야 우리가 참으로 이 치열한 영적 싸움에서 음, 이 광활한 이 우주, 우주, 이, 이 참으로 이 광대한, 음? 이 광대한 진짜 세상과의 치열한 전쟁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항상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고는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을 바로 주관하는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아니에요. 음,
그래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항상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고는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단 한 사람도 없다.
어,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사단의 유혹으로 사단의 유혹으로 아, 죄를 짓고 또한 에덴에서 쫓겨난 사실만 보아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 사단은 항상 항상 간교하여서 아주 아주 간교하잖아요.
음,
사람이 감히 생각지 못할 방법으로도 접근을 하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려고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파고드는 파고드는 음? 파고드는 단 한 가지의 문제, 생각. 음? 파고드는 이 죄성을 우리의 힘으로 떨쳐버리려 했다는 것도 주님 보시기에는 아니죠.
그 알을 여기 암사동 예배 공부까지 하고 있죠.
주님께 바짝 엎드려 납작 엎드려서 정말 다 매달려서
어? 그래서
음,
의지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어?
가보다가 시험도 들어갔죠. 그래서 가보가 장로리에서 시험 들어갔죠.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살아남을 자 또한 없다는 사실이죠.
네, 어,
음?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살아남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어, 오늘만 그러고 다 오늘만 그러고. 음, 음.
왜냐하면 우리는 죄성으로 뭉쳐진, 똘똘 뭉쳐진 죄덩어리 아닙니까?
음,
모두가.
예,
모두가 죄덩어리잖아요. 저 자신부터 시작해서 다 죄성을 가지고 있으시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성령의 영, 말씀, 성령의 영, 말씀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악한 자들의, 악한 자들의 모든 불화살에서 우리는 소멸해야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하여 죄사함의 결합체인, 음, 죄사함의 결합체, 결정체인 아, 의와 진리의 흉배를 붙이고 보혈의 피에, 보혈의 피에 구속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면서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예,
아멘.
예수 피를 인정하고 날마다 삶 속에서 우리가 어려울 때, 힘들 때, 항상 기도가 어쩔 때는 너무 힘들면은요 길게 되지가 않잖아요.
예,
아멘.
어? 다 무릎 꿇고 정자세로 주님 참 이러고 저러고 저러고 매일 다 이렇게 되지가 않을 때도 있어요. 너무 힘들면은요. 그럴 때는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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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이 주여, 어? 이 짧은 외마디 외침에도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이 마음과 이 모든 감찰하시는 주님의 주시는 그 심정이 실려있는 기도라고 봅니다. 너무 힘들 때 주여 이 한마디만 주님께 드려도 주여 어찌합니까? 주여 주님 아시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여, 주여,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예수 피 보혈의 능력으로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보혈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능력에 의지합니다. 예수 피의 보혈에 의지합니다.
음,
능력을 의지합니다. 이 단 한마디 짧은 짧은 외마디 외침에, 이 간절한 이 외침에도 우리 주님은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저는 체험을 통해서도 많은 깨달음과 많은 인내를 배웠습니다. 많은 인내와 이 시련 속에서도 주님은 저의 이 짧은 외마디 외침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주여, 주님 아시지요? 주님, 저는 아무것도 주님 앞에 내어드릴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주님 내어드릴 것이 없는, 음, 죄성만 가득한 그런 존재입니다. 연약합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어찌해야 됩니까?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나약한 손을 주님 붙잡아 주소서. 주여, 저희들의 나약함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의지하여서 예수 피의 보혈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이길 힘을 허락해 주소서. 주여, 주여 허락해 주소서.
아멘.
제 모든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여, 아무것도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없는, 내어드릴 자격조차 없는 죄성으로 가득 찬 음, 저희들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이 시간도 주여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빛나는 보좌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아름답고도 겸손한 그런 존재, 지체들이 될 수 있게 주여 도우소서. 주여 도우소서. 성령의 영으로, 말씀의 영으로, 은혜의 영으로, 진리의 영으로, 사랑의 영으로, 예수 피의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삶 속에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주여 도우소서. 주여, 저는 아무것도 내어드릴 것이 없는 존재입니다. 주님 앞에 단 하나도 아무것도 내어드릴 게 없는 죄성을 가진 나약한, 나약한 우리 자신들입니다. 주님 아시지요? 아무것도 내어드릴 것 없는 나약한 존재들인 거, 저희 모두는 나약한 존재들인 거 우리 주님 아시지요? 하지만 저희들은 날마다 삶 속에서 외칩니다. 주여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나약한 우리 자신을, 죄가 가진 것은 죄밖에 없는 죄성으로 가득 똘똘 뭉친 답답한 우리 자신, 제 자신과 여러분들 심령이 이 울림과 외침을 주님께서는 듣고 계시다는 사실, 우리 주님은 외면하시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음. 음. 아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주님만을 의지한다면, 의지한다면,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내어드린다면은 우리가 아무리 죄성을 가지고 지난날에 어떻게 살았던, 벌레만도 못한 존재로 살았든지 간에 주님은 외면하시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저는 오늘도 깨닫습니다.
아멘. 아멘.
깨닫습니다.
아멘.
그래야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힘입어서 의와 진리의 흉배를 띠고 말씀의 전신갑주를 사모하면서 어? 각자의 위치에서, 환경에서, 설정된 공간에서 우리 주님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능히 주시리라 믿습니다. 능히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능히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모든 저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죠.
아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내 자신을 내려놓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서 이를 위하여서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힘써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평안의 복음에 아, 준비한 평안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살아가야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간절한 기도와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원수마귀 사단마귀, 응? 원수마귀, 이 마귀 사단 루시퍼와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승리하시기를 어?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삶 속에서 참으로 주님만을 인정하면은, 인정하고 내 자신을 다 오직 있는 그대로 내어드리기만 한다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잡아주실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잊으시지 마시고 항상 범사에 깨어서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각자의 위치에서 달려갈 길을 다 나아가셔서 참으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축복받고 잘했다 칭찬받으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드리고 아 이제 주님 모든 것을 예, 주님께 참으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서 참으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다 하지만 얼마만큼을 내려놓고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했는지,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참으로 말씀으로 얼마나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어? 사단 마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노력을 하면서 살았는지, 얼마나 기도하면서 깨어 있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이제부터라도 참으로 우리 주님을 인정하고 범사의 주를 의지하면서 인정하면서 참으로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이 참으로 이 많은 세상을 어? 주관하는 마귀 사단 루시퍼와의 전쟁에서 싸우면서 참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주의 귀하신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게 하시고 날마다 삶 속에서 각자의 설정된 공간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범사에 주님께 의지하면서 어, 달려갈 길을 다 나아갈 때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하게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함께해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 듣겠습니다.
아멘.
모든 영광 주님께.